언니, 보지 마. 가족인데, 우리는 가족인데 아는 게 별로 없습니다.
엄마, 엄마. 와, 우리 엄마, 어? 의사 사위 보겠다고 돈 좀 썼네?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.
와, 차라리 돈 주고 나한테 사입을 하고 하지. 막내 놈 너 표정 뭐냐? 웃어, 차라리 참지 말고. 엄마, 나 이거 진짜 입어?
처음 보잖아. 첫인상이 중요한 거야.
와, 종팔이 예비 형부한테 한참 밀리겠다.
다 같이 먹어야죠.
와, 우리 아빠 멋지다. 와이셔츠 완전 잘 어울려.
면도 좀 해요. 그냥 한번 쑥 문지르면 될 것 같은데.
아버지, 제 거 최신식 면도기 충전 다 됐는데 이거 드르륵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끝이에요.
하지 말라고.
왜?
면도는 안 해도 되니 그것은 입으세요.
불편해서 밥이나 먹겠냐?
가족이 될 사람 맞이하는 게 편한 일은 아니죠.
말 한 번 잘했다. 어차피 우리 가족 될 사람인데 날 이렇게 입힌다고 내가 달라 보이겠냐?
달라 보이라고 입힌 거 아니에요. 처음 인사하는 자리인데 예의는 지켜야죠.
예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의사 집안의 의사 사위라고 쩔쩔매는 거 내가 모르냐? 넌 돈이 최고지.
그래, 돈이 최고야. 내 딸은 나처럼 안 살아도 되니까 의사 사위가 좋아 죽겠어. 그러니까 딸 생각해서라도 입으라고. 입어!
네가 어떻게 살았는데? 죽을 고생했어? 일 잘했어?
그래, 벌어다 주는 돈으로 편하게 살았어. 그러니까 입어, 입으라고!
넌 내가 생명보험 들어놓고 확 죽었으면 좋겠지, 어?
말끝마다 그러면 보험 타령. 진짜 안 죽을 거면은 그만해!
처음 뵙겠습니다. 윤태형입니다.
나쁜 꿈을 꾼 거야. 진짜 있었던 일이 아니야. 아닐 거야.
언니, 그만 읽어. 더 읽어서 뭐 할 건데? 언니, 좀 열어봐. 그만해.
우리 둘째 아버지야. 우리 의사 사위가 처음 우리 집에 온 날 기억나니? 그날 나도 같이 있었니?
아버지 보여서 읽었다.
갑, 갑자기 형부 얘기를 왜?
뭔가 기억나셨나 보지.
괜찮아?
아버지 기억 못 하시는 거 답답하실 거야. 빨리 답장해드려. 그리고 너도 이제 그만 가. 혼자 있고 싶어.
어? 우리 다 같이 저녁 먹었어요. 아빠 술 못 마시면서 형부랑 한잔 하셨어요. 아빠 뭐 기억나요?
아니, 비슷한 꿈을 꾼 것 같아.
아빠가 잠깐 졸다가 꿈을 꾸셨대. 아빠 기억 금방 돌아오시겠다.
이 주사는 좀 아플 거예요. 첫 주사 임신은 로또예요. 거의 불가능해요.
언니! 언니! 언니!
전화 받아. 전화 받으라고. 전화 받으라고, 이 비겁한 새끼야!
지금 전화해서 뭐하게? 세미나 중이잖아.
너 가.
그냥 구석에 찌그러져 있을게. 가라고만 하지 마.
혼자 있고 싶다는데 왜 안 가겠다는 건데?
언니가 이런 상태인데 내가 어떻게 가!
몇 년을 모른 척 해놓고 이제 와서 내 상태가 걱정돼? 네가 왜 울어? 너 그거 천박한 호기심이야. 이 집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? 혼자 똑똑한 척 다 하더니 웃기고 자빠졌네. 너 지금 나보고 이런 생각하지?
미안해. 아, 내가... 내가 미안.
네가 뭐가 미안해? 너는 미안하단 말이 그렇게 쉬워서 좋겠다. 몇 년, 몇 년을 안 보고 살아놓고 불쑥 찾아와서 너 미안하다 한마디로 끝냈잖아! 너 그거 진심 아니잖아. 너는 뭐든지 대충이잖아, 너!
언니, 내가 미안해. 잘못했어. 미안해, 내가. 언니.
나 혼자 있고 싶다고 놓으라고!
아니, 내가 미안하다고. 언니!
놓으라고 제발!
뭐 하는 거야? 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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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자. 이러지 말자. 아. 아. 아.